예, 제가 오후 예배에 설 때마다 설교를 짧게 했더라고요. 예, 짧음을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 말씀은 이제 오전에 드렸던 말씀과 어, 맥락이 같이 다 있습니다. 에베소 교회의 한마디로 말하면 교사들이죠. 장로들을 향하여서 바울 선생님이 복음을 전했습니다. 설교를 했습니다. 첫 번째 이야기했던 것은 주님을 섬기라는 거였습니다. 오늘 말씀에도 십구 절 마지막에 주를 섬긴 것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교사의 삶이라는 것은요, 주님을 섬기는 것입니다. 근데 사실 이렇게 말하지만 우리 앞에는 누가 있죠? 아, 우리 친구들이 있습니다. 네, 임마누엘. 자, 우리 친구들이 앞에 있어요. 그럼 때로는 아주 말씀을 잘 듣는 아이도 있지만 어, 저처럼 그 육 학년 때 선생님한테 개기는 학생도 <laughs> 있습니다. 아, 그러면 굉장히 어, 선생님들도 섬기러 왔는데 이 아이들이 말을 안 들으면 굉장히 마음이 아프죠. 어, 그런데 중요한 것은 우리의 섬김은 영혼을 섬긴다라는 그 안에는 영혼 이전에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캠퍼스에서 선교단체 활동을 했을 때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일 학년 때 너무 선배들한테 많이 얻어먹었어요. 뭐 하나를 밥을 먹고 있으면은 갑자기 어디선가 나타나서 순장님이 계산을 하고 사라집니다. 나중에는요, 그러니까 아마 이런 거겠죠. 잘 대해주면서 우리 신입생들이 복음에 잘 접붙이게 하려고 그랬었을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미안해가지고 한 달쯤 지났을 때는 이제 선배한테 그랬습니다. 아, 이제는 우리가 밥을 살 테니까 한번 오시라고 막 이렇게 얘기했어요. 근데 선배가 하는 얘기가 그래요. 야, 됐다. 신입생 때는 다 얻어먹는 거야. 그리고 누구한테 갚으라고요? 후배들한테 갚으라. 여러분, 주님의 몸된 교회에 여기에서도 귀한 원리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 아이들한테 빚진 것은 없죠. 그러나 우리는 생명의 빚을 하나님께 졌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랑을 누구한테 갚는 것이죠? 우리 영혼들한테, 우리 제자들에게. 어, 이들이 나한테 뭘 해줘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 크기 때문에 그 누구를 섬기는 거예요? 아이들을 섬기는 것 같지만 누구를 섬기고 있어요? 주님을 섬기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주님을 섬기는 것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는 오늘 오전에 살펴봤던 것처럼 섬기되 어떻게 섬깁니까? 거리낌 없이 전하였다. 거리낌 없이 전하였습니다. 세 번째로는 거리낌 없이 무엇을 전했죠? 바로 하나님께 대한 회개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그들에게 전하였습니다. 교회는 그런 곳입니다. 생명을 전하는 곳입니다. 교사는 누구입니까? 교사는 축복의 통로입니다.
우리에게 주신 그 생명을 흘려보내는 것이 교사의 위치입니다. 그러면 오늘 본문에서 바울 사도는 구체적으로 어떻게 섬겼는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십구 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십구 절입니다. 곧 모든 겸손과 눈물이며 유대인의 관계로 말미암아 당한 시험을 참고 주를 섬긴 것과. 아멘. 첫 번째로 모든 겸손으로 섬겼습니다. 여러분, 모든 겸손으로 섬겼다라는 것은 이 세상에서 말하는 남들보다 누군가가 칭찬을 하면 우리나라 사람들에게 이렇게 습관이 되어 있는 것이 겸양지심이죠. 그래서 사양하는 사양지심, 무엇인가를 권하고 그럴 때 처음에 어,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죠 하면 네 알겠습니다가 아니고 뭐 해야 돼요? 아닙니다. 저보다 잘하는 선생님이 계십니다. 근데 그래놓고 우리 어때요? 만약에 아닙니다, 저보다 잘한 분이 계십니다. 그러니까 상대방이 그러는 거예요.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그럼 김 선생님 시킬게요. 그러면 어때요? 섭섭이가 아, 이 세 번은 물어봐야지. 그래서 <laughs> 근데 여기에서 겸손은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모든 겸손으로 섬겼다라는 것은 이 대상, 이 겸손의 대상은 누구 앞에서의 얘기예요? 그렇죠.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십자가 앞에서 얘기해요. 다시 말하면 겸손이라는 건요, 사양지심하고는 다릅니다. 그러니까요, 어떨 때 보면은요, 제자들의 모습을 보면은 어떨 때는 나서지 않습니다. 그리고 어떨 때 나섭니다. 오순절 성령강림 사건이 있었을 때, 아, 저들이 술 취한 것이 아니냐 그랬을 때 제자들이 일제히 일어나서 누가 나왔어요? 베드로가 나와 가르쳐 이르시되. 누가 시켰습니까? 안 시켰어요. 베드로가 굉장히 적극적으로 나섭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모습을 봐도요, 예수님은 겸손의 왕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나서셔야 될 때는 나서셨어요. 복음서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성전을 청결하게 하신 일은 두 번의 사건이 있습니다. 성전에 가서 장사치들을 다 쫓아내고 아주 심한 욕을 하시면서 쫓아내셨어요. 그때 예수님이 막 먼저 나서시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겸손이라는 것은 우리가 생각하면 나설 때에도 조용히 있고 그리고 남들한테도 덕을 나타내고 이런 쪽으로 생각을 하는데, 성경에서 말하는 모든 겸손은 십자가 앞에서 나의 위치를 알고 행하는 모든 것들이에요.
무슨 말입니까? 내가 하나님께서 부르신 자리에서 부르심의 목적에 맞게 나서야 할 때는 나서야 되는 것입니다. 근데 세상적인 기준으로는 나서야 되는데 복음의 입장에서 볼 때 하나님 나라 유익이 안 돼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꼭 있는 거예요. 조용히. 기준이 어디예요? 십자가. 그리스도 예수가 십자가가 되는 것이지, 기준이 되는 것이죠. 모든 겸손의 기준은 그리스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습니까? 나보고 나보다 앞선 사람에게 대해서도 시기하지 않아요. 왜요? 하나님께서 저 앞서 있는 사람도 하나님께서 더 큰 은혜를 주셔서 그 위치에 맞게 지금 쓰고 계시는 것이고, 나도 하나님께서 이 자리에 부르셔서 하나님의 도구로 쓰고 계시는 거예요. 손은 손의 일을 해야 됩니다. 코는 코의 일을 하는 것이에요. 부르심에 맞게 하나님께서 일하는 그것이 모든 겸손으로 섬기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섬김에 있어서의 넉넉함은 어디에서 나오겠습니까? 십자가 앞에서 나오는 거예요. 주님 앞에 있을 때 내 자리가 어디 있는지 알게 되고, 주님 앞에 있기 때문에 나는 넉넉함이 생기죠. 왜요? 주님께서 부르신 자리에 맞게 섬기고 있으니까. 우리의 눈에 앞서 보이고 뒤처져 보여도 그것에 대해서 좌고우면하지 않을 수 있는 것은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앞에 서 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 다시 한번 이 말씀을 오늘 십구 절 계속 읽을 거예요. 자, 십구 절 말씀 다시 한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곧 모든 겸손과 눈물이며 유대인의 관계로 말미암아 당한 시험을 참고 주를 섬긴 것과. 첫 번째는 모든 겸손으로 섬겼다 그랬고요. 두 번째는요, 눈물로 섬겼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그러니까 모든 겸손, 모든 눈물입니다. 그러면 그러니까 모든 눈물일 때 눈물은 복수로 썼어요. 눈물들이다 이 말이에요. 그 말은 교사로 섬기고 그 다음에 구역 예배 인도자로 섬기고 영혼을 섬기는 자로 살아가다 보면 눈물이 흘리는 밤이 한두 번이 아니에요. 아니 목사님, 저는 교사로 섬겼지만 한 번도 안 울었습니다. 예, 자랑이 아닙니다. 예, 우셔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이겁니다. 교회에서 다 같이 눈물을 흘리고 울었다고 해서 그것이 모두 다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것인가? 그것은 아니라는 것이에요. 같은 눈물이지만 그 눈물의 의미가 다릅니다. 어떠한 눈물을 하나님께서 원하실까요? 사도행전 이십 장 삼십일 절에 보면 사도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일깨어 내가 삼 년이나 밤낮 쉬지 않고 눈물로 각 사람을 훈계하던 것을 기억하라. 아멘. 오전의 말씀에서 거리낌 없이 유익하다면 모든 거 거리낌 없이 가르쳤어요. 무엇에 유익하면요?
회심에 유익하다면. 사도가 흘린 눈물은 무엇 때문에 운 것입니까? 그의 양들이 회심을 위해서 운 거예요. 영혼들을 섬겨나갈 때 우리가 흘려야 될 눈물은요, 이런 눈물이 아닙니다. 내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으니까 억울해하고, 그리고 내가 계획한 대로 되지 않으니까 흘리는 눈물이 아니에요. 나의 억울함 때문에 흘리는 눈물이 아니에요. 그리스도인들이 흘려야 할 눈물은 어떤 눈물입니까? 그 영혼 안에도 내 안에 이루어진 그리스도 예수 하나님의 나라의 어떠함 때문에 내가 흘렸던 눈물처럼 이 아이도 예수로 말미암아 흘려낸 그 눈물이 있어야 될 텐데, 그 눈물이 메말리는 걸 볼 때, 아이가 우는데 어떻게 울어요? 자기의 뜻대로 되지 않아서 우는 거예요, 이 아이가. 그때의 교사가 같이 웁니다. 왜 울어요? 주님, 주님, 저 눈물이 예수 때문에 우는 눈물이 되게 하여 주십시오. 지금은 저렇게 눈물을 흘리지만, 지금은 자기 뜻대로 되지 않아서 울지만은, 하나님, 주님께서 일하고 계시오니 저 영혼이 예수로 말미암아 하나님 나라의 뜻이 이루어질 간절한 소망 때문에 내 안에 이루어진 하나님 나라의 어떠함이 있는데 그 나라를 소망하면서 저 아이에게 이루어지지 않은 하나님 나라, 그러나 이루고 계시는 하나님 나라, 우리가 흘려야 될 눈물, 그 눈물들의 내용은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을 위해서 안타깝게 여기고 이 나라 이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며 눈물을 흘려야 된다고 한다면 그래서 다른 눈물이 아니에요. 하나님, 하나님, 이 나라 이 민족의 기독교인들이 그렇게 많은데, 정치계도 사회계도 경제계도 그리스도인들이 그렇게 많은데, 하나님 어찌하여 이 나라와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가 아니라 이렇게 불법과 어? 자기 소견대로 올라가는 대로 그렇게 흘러가고 있습니까? 주님, 참된 그리스도인들을 이 땅에 허락하여 주십시오. 무늬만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선거철에만 막 다니는 그런 정치인들과 같은 그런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참으로 예수가 나의 주인이 돼서 그의 온 존재가 변화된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변화시키십니다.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방식은 세상의 방식과 달라요. 우리가 기도해야 될 것은 바로 그것입니다. 하나님, 이 땅에 있는 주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주님을 깊이 만나서 각자 일터로 주님께서 보내시는 거 아닙니까? 어떤 사람은 캠퍼스로 보냅니다. 어떤 사람은 시장으로 보냅니다. 어떤 사람은 회사로 보냅니다. 어떤 사람은 경제계로 보냅니다. 어떤 사람은 정치계로 보냅니다. 주님, 정치적 이득과 경제적 이득과 학업의 이득과 예수 신앙 바꾸지 않게 해주십시오. 참된 그리스도인이 하나님 이 교회를 통해서 나오게 해주십시오. 우리가 흘려야 될 눈물은 그런 눈물이에요. 여러분의 눈물은 어떻습니까? 우리의 섬김 가운데 영혼들을 위해서 어느 정도로 울고 있으십니까?
그리스도께서는 말할 수 없는 탄식함으로 우리를 위해서 눈물을 흘리시고 우리를 지금까지 인도해 주셨습니다. 예수의 그 겟세마네의 눈물이 없었다면 우리는 지금 이곳에 있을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주님은 당신의 죽음에 억울해서 땀이 피가 되도록 기도하신 게 아니에요. 눈물을 흘리서 기도하신, 그 눈물을 왜 흘려요? 예루살렘 성을 바라보면서 우셨단 말입니다. 왜 우셨어요? 왕이 되지 못해서 우셨습니까? 아닙니다. 그들 앞에 하나님의 진노가 바로 앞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걸 알지 못하고 지금도 유리 방황하는 그 영혼들을 보면서 예수님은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예수님도 우셨어요. 우리의 흘려야 된 눈물은 하나님 나라를 사모하는 예수 때문에 우는 그 눈물이어야 될 줄 믿습니다. 세 번째로 바로 오늘 십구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다시 읽겠습니다. 자, 십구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곧 모든 겸손과 눈물이며 유대인의 간계로 말미암아 당한 시험을 참고 주를 섬긴 것과. 아멘. 세 번째는 사도 바울이 유대인의 간계로 말미암아 당한 시험이다 이렇게 말해요. 그냥 시험거리가 아니고요. 사도 바울은 어떤 인생을 살았습니까? 내가 사도 바울을 죽이지 않고는 잠을 자지 않겠다고 하는 사람들이 사십 명이나 됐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사십 인이 딱 개를 묶어갖고 바울 잡아 죽이러 다녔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삶을 살았기 때문에 여기 유대인의 간계라는 것은요, 어쩌다가 일어난 그러한 어려움이 아니고 계획된 어려움입니다. 자기를 죽이려 하고 넘어뜨리려고 하는 자들이 계획을 해서 억울하게 만들고 정말로 어, 일이 되지 않게 만들고 막 막아선 거예요. 유대인의 간계로 말미암아 당한 시험. 근데 오늘 본문에 보면요, 한글 성경에는 유대인의 간계로 당한 시험을 참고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런데 원어에서는 참고라는 단어가 없어요. 이게 의역이 돼서 이제 번역이 돼 있는 건데, 그러면 십구 절, 십구 절 말씀 한번 띄워주세요. 십구 절 말씀을 쭉 보시면 곧 모든 겸손과 눈물이며 유대인의 간계로 말미암아 당한 시험을 참고가 아니고 어떻게 읽어 나가면 되냐면, 이제 가깝게 원어하고 가깝게 읽으려면 간계로 말미암아 당한 시험으로 주를 섬긴 것과 이렇게 읽으면 돼요. 참고라는 것은 자연스럽게 의역을 해서 놓는 건데, 그러면 어떤 말이겠어요? 시험 때문에 오히려 주님을 섬겼다는 말이 돼요. 교사로 섬기다 보면은 시험거리가 막 생깁니다. 아이들이 말을 안 듣습니다. 막 그럴 때가 있어요. 그리고 아이들이 말을 안 듣는 것뿐만 아니라 내 상황도 되지 않습니다. 그럴 뿐만 아니라 또 애들 부모님은 또 오해합니다. 그럴 뿐만 아니라 전도사님도 오해해요.
근데 뭐라고 돼 있어요? 그러한 시험 때문에 주를 섬겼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주님을 섬기는 이유는요, 나를 알아주지 않고 내 중심을 몰라주기 때문에 섬기고 안 섬기고 그것이 기준이 아니고, 오히려 나를 몰라주고 내가 오해받고 그렇다 하더라도 그것이 오히려 섬김의 동력이 됐다라고 사도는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교사로서의 섬김은 바로 영혼을 섬기는 자들의 섬김은 이렇게 되는 것이죠. 주님의 은혜를 깊이 경험했다면 우리는 오히려 시험거리들이 주님을 섬기는 도구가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일을 할 때에 우리는 그렇게 걸어갑니다. 사도 바울의 섬김은 이와 같았습니다. 오늘의 본문에 보니까 오전에도 마지막에 읽었던 우리 사도행전 이십 장 십팔 절 말씀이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 가운데 있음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어떻게 섬겼습니까? 우리 십팔 절 말씀 함께 읽고 마치겠습니다. 놀랍죠? <laughs> 자, 십팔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오매 그들에게 말하되 아시아에 들어온 첫날부터 지금까지 내가 항상 여러분 가운데서 어떻게 행하였는지를 여러분도 아는 바니. 아멘. 그러한 유대인의 관계 가운데서도 시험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언제부터 언제까지요? 첫날부터 지금까지. 여러분, 주님의 몸된 교회, 주님을 섬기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섬김 가운데 그곳에 주님이 계십니다. 복음서에 보면 예수님께서 마지막 때에 양과 염소를 나누십니다. 그리고 양에게는 이러이러한 복을, 염소에게는 이러이러한 어, 징계를 말씀하세요. 그때 묻습니다. 염소들이, 저희가 언제 예수님이 굶주렸을 때 주지 않았고 추워하셨을 때 옷을 안 준 적이 언제 있습니까? 예수님 만난 적이 없는데요. 양들도 물어봅니다. 주님, 저희가 언제 주님을 그렇게 섬겼고 그리고 주님께 먹을 것을 줬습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너희가 굶주린 자에게 빵을 나누어 주신 것이 나를 섬긴 것이고, 너희가 추워하는 자에게 겉옷을 입혀준 것이 나를 섬긴 것이다. 여러분, 지금 우리 선생님들 또 구역장, 예배 인도자, 영혼들을 섬기는 여러분들은 우리의 눈에는 영혼들을 섬기고 있는데 여러분은 머리 되신 그리스도, 그들의 몸된 지체들을 섬기고 계십니다. 주를 섬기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고 주님을 섬기는 주님의 백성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